안녕하세요. 서울날 비가 오네. 고속버스 차창 너머 외로운 소녀 울고 있네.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달라고 애원하며 울기네. 기약 없이 서울로 가는 머시가 너무 야속해. 차차 둘이 땅바닥에 주저앉아 더위 날은 비가 오네. 밤도 깊은 터미널 외로운 남자 울야마. 그때 그 시절 어머나 또 고마워요. 또 바꿔도 돼. 또 바꿔. 이 거리에 다시 왔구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리치며 떠나야 했던 그 세월이 너무 길었다. 밤거리 대에 옛사랑을 못 잊어서 마산에는 비가 오네. 변했을까 예쁘던 모습 내 이름도 이제 잊었을까. 돌아가는 막차 타고 옛 추억을 생각하며 우네. 더위 날에 비가 오네. 경계! 고맙습니다. 밤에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내가 여기서 공연하기가 쪽팔려서 이걸 쓰면은 이거 특수용으로 맞춰줬어요, 버드님이. 그러니까 사람 얼굴은 안 보이는데 누가 팁을 주면 멀리 있는 것도 얼마짜리인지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쓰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누님, 뭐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글라스가 너무 잘 어울리네요. 아유, 예, 그냥 쓰시는 게 낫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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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웃기려고 그런 거예요. 네. 사랑의 흔적. 어, 제 노래 아세요? 와, 이제 뭐 우리 팬 여러분들 몇 분은 아시지만은 일반 팬이 이렇게 저 노래를 안다는 거는, 야, 조금만 있으면 나도 이제 이 생활 때려치겠다, 그지? 저 새끼대로 영원히 이별을 하고 저 무대로 올라가겠다. 자, 그러면 이만 원을 주셨으니까 제 노래 좀 쪽팔리지만 아직 노래가 만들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올리게에다 맞춰서 지금 연습 중입니다. 가겠습니다. 사랑의 흔적 한 곡 가겠습니다. 차렷! 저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의 눈물 바라보고 가슴이 아파지 맺을 수 없는 인연이라 어쩔 수 없어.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는 점팔이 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어, 잊지 못할 겁니다. 삼십육 개월 할부로 이 은혜 갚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우, 세상에 오늘 술 많이 안 먹었네. 이렇게 말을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다시는 이별의 아픔에 고맙습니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이제 이제 죽어 하자, 죽어. 어, 어, 막 변해볼지 모르겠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비 오는데도 집구석을 포기하고 와주셔서 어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달려가지마 추억에 혼자 울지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당신의 눈물 바라보. 어이구, 형님 오셨어요. 어, 예, 예, 예. 버드리 오빠. 네, 아. <laughs> 고맙습니다. 돌아선 발길 멀어지지 않아. 순간의 가슴이 자꾸 아파와. 어? 사랑의 흔적 이렇게도 많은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나. 이제 다시 이별의 아픔에 다시는 울지 않리. 이제 웃으며 행복해야 해. 나 역시도 엿장씨로 살아갈 테니까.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만 추억에 혼자 울지 마요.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만 추억에 혼자 울지 마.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너무 크게 사랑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빼빼로데이 여기에 있어서 이렇게 선물 주셨네요. 우리 엿데이도 좀 엿먹는 날도 좀 잡았으면 좋겠어. 나라에서 정부에서 우리 개런티는 안 주더라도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야 십일월 십일이면 뭐 어, 빼빼로데이고 어, 엿장시 데이도 있단다. 이거 좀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죠? 어, 맞죠? 어, 제가 지금 감기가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코목이 소리나요. 죄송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오늘은 좀 짧고 굵게 신나는 걸로만 할게요. 근데 사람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노래를 만들어주신 그분을 위해서 노래 한 곡 올리겠습니다. 문 밖에 있는 건데 한 곡만 올리고 그 다음부터는 논스톱으로 달리겠습니다. 자, 오늘 멋진 시간 되시고 이제 비가 그쳤죠? 봐요. 내가 이 팀에 이렇게 사람이 복이 갖고 다니니까 복을. 어, 아까 우리끼리 얘기지만은 단장 그 새끼가 하니까 비 존나게 안 불잖아. 어, 정말 사람이 누구냐. 엊그저께 우리 피하고 필이 새로 왔잖아. 태풍이 네 번 왔어. 씨부랄 놈들이 그냥. 왜? 나가 오니까 벌써 모두.
여보세요. 거지 거 뺏어가면 삼 대가 빌어먹어요. 아이고 세상에 가져갈 게 없어서 아이고 세상에 이분 자기 이게 뭐냐면은 거지 것을 안 주고 가져가잖아요. 저런 분을 상거지라고 그래. 음, 그렇게 얘기하면 죽었지. 지가 사람 같으면 이제 대급박을 이제 우리 이제 좀 이따가 이제 한번 춤 한번 치려고 모자도 싹 준비해놨네. 아, 고등학교 다니던 시절 생각나네. 쫙 던지면 쫙 하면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네. 자, 문 밖에 있는 그대 요거 오리지널로 E 마이너로 하나 해주시고 어, 한번 달리겠습니다. 쉬지 말고. 형 이쪽으로 오시지 왜 거기서 계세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자, 가겠습니다. 문 밖에 있는 건데 요 노래를 만들어주신 너무 감사한 말 들으면서 열심히 연습해서 정말 좋은 노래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그대 사랑했던 건 오래전에 얘기지. 노을처럼 피어나는 감사해요. 가슴 태운 사랑 그대 떠나가던 밤 모두 잊으라시는 마지막 눈길마저 외면하던 사랑 어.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 오늘은 거기서 울지 마. 그렇게 버렸던 내 마음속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한번 떠난 사랑이 내 마음에 없으니 추억도 내게 없으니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걷어요.
가슴 아픈 사랑이 이젠 잊어리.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 오늘은 거기서 울지 마. 그렇게 버려진 내 마음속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한 번 떠난 사랑이 내 마음에 없어요. 죽어도 내게는 없어요. 눈 맞고 있는 그대 눈물을 거둬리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리. 거기 죄송한데 우리 김지혜 씨 노래 중에서 몰래 한 사랑, 이거 이제 왜냐면 제 목소리가 이제 거의 바닥에 났어요. 코목이 소리만 나잖아요. 그래서 재수가 없어서 아예 막 소리 지르게 여자 노래를 좀 막 만들어서 한번 가봐야겠어. 자, 그래서 우리 김지혜 씨가 불렀던 노래 몰래 한 사랑 디스코로 한번 달려가 봅시다. 자, 으스, 이리 봅시다. 헤이. 그래요, 이렇게 바람이 서글피 부는 날이, 그래요, 이렇게 무화과가 익어가는 날에도 너랑 나랑 둘이서 무화과 그늘에 숨어 앉아 지난 날을 생각하며 이야기하고 싶구나.
몰래 사랑했던 그 여자, 또 몰래 사랑했던 그 남자, 지금은 어느 하늘 아래서 그걸 사랑하고 있을까. 그대여 햇살이 영글을 가을날 앞에서 그대여 이렇게 연인지 마음 열고 싶은데 너랑 나랑 둘이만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내 눈물을 바라보며 이야기하고 싶구나. 몰래 사랑했던 그 여자, 또 몰래 사랑했던 그 남자, 지금은 어느 하늘 아래서 그를 사랑하고 있을까. 예. 우리 아시면 같이 부릅시다. 그대여 그대여 이렇게 바람이 서슬피 부는 날을 그대여 이렇게 무화과 익어가는 날에도 너랑 나랑 둘이서 무화과 그늘에 숨어 앉아 지난 날을 생각하며 이야기하고 싶구나. 몰래 사랑했던 그 여자, 또 몰래 사랑했던 그 남자, 지금은 어느 하늘 아래서 그를 사랑하고 있을까. 몰래 사랑했던 그 여자, 또 몰래 사랑했던 그 남자, 지금은 어느 하늘 아래서 그를 사랑하고 있을까. 차려 형제. 이 노래가 아, 누가 만드신지 아시죠? 애심을 부르신 전영록 씨의 곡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오래간만에 어, 우리 버드님 어, 콘서트 때 제가 전영록 선배님하고 잠깐 얘기를 했는데 참 어쩜 이렇게 안 늙는지. 예, 저하고 두 살 차이 나거든요. 그 형이 내일 모레면 칠십이고 내가 육십여덟이거든요. <laughs> 그렇게 안 보여요? 와, 좋다. 음, 아니에요. 어, 그 형이 오십팔 년 개띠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제가 육십일 년생이니까 딱 세 살 차이인데 아직도 하나도 안 젊었어요. 예, 안 젊는 게 뭐냐면은 그분한테 물었어요. 어쩌면 이렇게 애들 같냐고. 그랬더니 마인드가 틀려요. 마인드가 모든 것이 긍정적입니다. 여기 오신 분들 저 새끼가 올라와서 뭘 팔아처먹까 점팔이 저 새끼 뭐 팔러 나왔을 거다 이러면서 막 나하고 눈을 안 마주쳐. 박수도 안 쳐. 어, 그러다가 좀 있으면은 누가 뭐 팔면 도망가. 그러다 또 돌아. 이런 사람들은 거의 빨리 늙습니다.
안 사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즐기시다 가면 돼요. 오늘 마지막 날이라 저희 어지간하면 물건 안 팔 겁니다. 예? 그러나 시간이 되면 판다. 음. 언젠지는 모릅니다. 자, 지금부터 논스톱으로 다 내려놓고 지금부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우리 그거 먼저 한번 할까요? 어, 기타 하나 동전 한 잎 한번 부르고 그 다음에 내일 해는 뜬다 요걸로 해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괜찮죠? 자, 아시면은요 같이 한번 즐기세요. 저희들은 각설이지 기성 가수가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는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마시고 같이 즐기시는 게 이게 마당 노래예요. 자, 준비됐으면 가겠습니다. 자, 기타 하나 동전 한 잎. 헤이! 서로가 바라보네. 바람처럼 왔다가 안개처럼 사라지는 조그마한 나의 인생이야. 내가 너를 아는가, 너가 나를 아는가, 무심했던 나의 우리야. 언제처럼 서로 다 악수를 나누세 가슴에서 가슴으로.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 기타 동전 한 개뿐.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동전 한 개뿐. 이제 밤이 끝나면 너를 찾아가리라. 어둡던 나의 친구야. 우리 이제 만나며 아무 말도 않으리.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세. 나 가진 건 무언가, 너 가진 건 무언가, 어디 우리 찾아갈 거야. 고개를 숙여서 믿음을 나누세. 지상에서 저 위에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동전 한 개뿐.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동전 한 개뿐. 너의 손에 내 손 건네던 술잔이 우리에게 깨묻지 않지. 없으면 어떤가, 없으면 어떤가, 우리의 남긴 많으면 어떤가, 적으면 어떤가, 우리에게 내일이 있어. 기타라 하나에 동전 한 닢이라 그래도 좋지 않을까. 예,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한번 더. 예, 우리가 가진 것은 없어라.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한 번 더. 기타 하나 동전 한 닢뿐. 이렇게 우리 꾸르기팀에 오니까 정말 좋죠? 어, 우리 이제 정말 어, 제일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관광객들도 많고 팬 여러분들도 너무 많이 사랑 주셨고요. 어, 보름 동안 이렇게 장기간을 해보기는 주야로 처음이었습니다. 너무 많이 사랑 주셔서 고맙고 어디를 가든 우리 마산 여시장도 부드러지만 우리 꽃축제 정말 잊지 않을 겁니다. 사랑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한 두세 곡만 더 열심히 달리고 이제는 오늘은 우리 버드님과 함께 저희들도 다 교복으로 입고 나와서 여러분과 같이 오늘 마지막 유정의 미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해는 뜬다 이 노래 한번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의 희망 잊지 마시고 내일 잘 될 것이라는 그 꿈 버리지 마시라고 한곡 하겠습니다. 내일 해는 뜬다. 으스, 유다, 헬. 음악 올리고 쓰러진 식물을 두고 남아 뛰어 무엇하나 슬피.